플라스틱의 차이는 얘는 잘못 구부리면 깨져서 부러져 버리는데 얘는 반으로 휘거나 조금 해도 부드러워서 부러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손으로만 하기 힘들기 때문에 롱 노즈 펜치 같은 걸로 이렇게 힘을 줘서 마지막에 좀 납작하게 힘을 주셔야 됩니다. 이따가 그리고 가위로 이렇게 길게 나온 부분을 잘라버려요. 길게 튀어나온 부분을 아주 바싹 자르지 않아도 됩니다. 너무 길게 튀어나온 것만 자르세요. 네, 됩니다. 반대쪽. 뒷면에다 할 겁니다. 반대쪽에.
미안해.
뒷면에. 그 다음 요거 튀어나온 거 자를 거예요.
이것도
네.
우와, 성공인가요? 과연?
미안해.
와!
아니 이거 어떡해.
됐어요.
2, 3mm 정도 이렇게 차이 나는 거 괜찮아요. 여기에다가 나중에 다리만 잘 붙일 수 있으면 돼요.
그래. 잔소리하면 아빠 삐진다.
자, 똑같이 그런 다리 4개를 만들 거고요.
황사 같아.
4개 어느 정도 됐다 싶은 친구들이나 부모님들은
응, 아빠. 아까 그거 어디 갔어? 아니, 이거. 이거 필요해.
테이프 있는 데 말고 여기 플라스틱 있는 데.
아, 연결하는 거예요?
네.
어떻게 연결해요?
잠깐만요.
꼬아서 연결하나?
짜자. 자. 우와, 아빠.
어때? 나 참 돌아가지?
진동.
약간의 접촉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런 데 보면 약간 느슨해지거나 하면 그럴 수가 있어요.
여기는 지금 진동.
떨리고 있냐?
어.
어디다 붙이는 거죠?
아니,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
예, 요렇게 당겨서
여기에서 다리
돌아간다.
이게 가고자 하는 방향이 어느 쪽이냐에 따라 다른데,
왜 도네?
어.
요렇게 휘어지면 요렇게 가고요.
응? 응.
희한하다.
내가 돌게 해놨어.
당겨서 이렇게 휘어서
오, 그렇구나. 앞으로 가게 해봐, 그러면.
앞으로?
반대쪽으로.
음,
네, 내부서
일단 이렇게 해봐.
왜 다리 한 번밖에 없을까요?
응.
그거 작동시킬 때는 가급적이면 바닥에서 해야 돼. 이렇게 진동하다가 떨어지면 부서져서.
음.
얘는 어지러워. 얘는 말고. 그러면
다 미세하게 해요. 조금 각도에 따라서 또.
나비도 있다. 코코는 나비도 있다.
오, 잘하네요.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내 거.
예, 이제는 왜냐면 이 다리들이 옆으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어요. 앞으로 가려면 얘를 이렇게 꺾으면 돼요. 돌려주시고. 예.
에?
혹시 작동이 안 되거나 너무 좀 이상하게 움직이는 차가 있을까요?